와, 홍콩. 네, 이제 오늘은 홍콩을 가는 일정이 있어서 홍콩의 터미널로, 우와! <laughs> 홍콩, 홍콩 터미널로 왔습니다. 네, 여기가 홍콩 페리 터미널이고, 네, 마카오에서 홍콩을 넘어가는 여기 페리를 타고 한번 홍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네, 이렇게 매표소를 가서 표를 사시면은 홍콩으로 가는 배편에 갈 수 있고, 이거는 편도로 한 백칠십오 달러라서 뭐 대략적으로 한 삼만 원 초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저게 저희가 타고 갈 페리입니다. 네, 페리 타는데 누가 애기가 선글라스 놔두고 가서 제가 득템을 해봤습니다.
형, 나 그 고소면접
네, 이제 홍콩에 도착했는데, 와, 제가 살면서 타본 배 중에서 가장 진짜 좌석이 일 등인 것 같습니다. 같이 간 친구는 전부 다 바로 잠들 정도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돌아오는 길에 여기 와서 여기서 여기서 우리 술 좀 하고 아 기다리면 싸움지나. Okay, so can you hold this?
네, 술집을 구경하러 왔고요.
My can I put this here?
여기 보이는 와인들이 다 합치면 한 백억 정도 된다 합니다.
Come.
This one.
Oh, okay.
Yeah.
We're gonna come back at
And uh, boss.
뭔진 모르겠지만,
yeah. I already told your boss. So six thirty. We're gonna come back, okay?
와,
Six thirty. You come here.
Six. Yeah, yeah.
네, 뭐 하여튼 이렇습니다.
Okay. Yeah.
어제 어제 시원이야 그
에그타르트요? 어제 우리 탑 먹었네.
미드레벨에 맛있는 아, 그 에스컬레이터
갑자기 보이는 코끼리 강정 밀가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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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와, 여기 진짜 이게 메인 도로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북적북적합니다. 아, 여기구나. 저기로 쭉 가야 되네.
사람들은 홍콩의 이런 길거리보다 내 얼굴이 나오는 홍콩 길거리가 되게 보고 싶어 할 거란 말이야.
세상을 너무 아름답게 걸어줘.
와, 근데 여기는 완전 번화가입니다. 예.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면 그 보자. 어, 내가 이름 뭐고? 어, 미드 에스컬레이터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근데 내려가는 길 아니에요? 올라가는데?
올라가고 바로 올라가고 있네.
어, 맞네?
물 삼 달러.
근데 여기 미드나잇 에스컬레이터는 중간중간마다 이제 계속 섰다가 올라갔다가 섰다가 올라갔다 하기 때문에 그 궁금하신 분은 용두산 공원을 가셔서 한번 타보십시오. 그러면은 무슨 말인지 딱 알 겁니다. 일단 날씨 덥기 때문에 여기서 유명한 어 베이커리 베이크 하우스라는 곳에 가서 에그타르트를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 지기노.
어, 냄새 좋겠는데.
와, 이게 바로 베이크 하우스. 네.
아, 냄새 좋네.
와, 냄새 지기노. 어, 에그타르트랑 아, 맛있겠네요.
얘가 카드 내 눈에만 안 보인다. 아, 아니네. 아니, 근데 아니, 끝이야.
근데 에그타르트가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에그타르트 아니야.
아, 저기 있네.
아, 맞네, 맞네. 자, 일단 샀습니다. 오늘 사람이 많이 없어서 일단 빨리 샀고요.
자, 스타벅스 한번 찾아보소.
스타벅스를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타벅스 왔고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그래. 언박싱 해야 돼. 언박싱.
색깔이 이렇습니다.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네, 딸기 레모네이드 음료수 나왔고요. 일단 마셔볼게요. 네, 빨대가 없어서 안 마시네. <laughs>
자.
오! 오, 진짜 맛있다. 오!
아.
아, 완전 맛있습니다. 자, 이제
내 거 여기다 두 개 올려줘.
여기서 가장 유명한 에그타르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개인적으로 마카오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네요. 음,
이런데 월세가 삼, 사천만 원 하는 거야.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가 그 아까 저희가 타고 왔던 미드나잇 에스컬레이터라는 곳인데, 네, 약간 구글맵 지도에는 엄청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홍콩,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홍콩이 아니라 조금 좀 타락하고 바뀐 그런 홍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
네, 저희가 가려는 식당이고요. 와, 미슐랭. 와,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 만두, 완자, 그리고 소고기, 그리고 또 이게 다, 완탕, 다, 달걀면 맞죠?
왕탕, 왕탕.
달걀면까지 나왔고 여기 육수가 나와서 아마
어. 아, 이게 육수네. 이게 육수. 아, 이게 뭐 잠가 먹던가 같이 먹던가 홀짝 하던가.
좀 이렇게 약간 어, 예, 뭐 하여튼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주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완전 매콤하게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음! 이거 완탕입니다, 완탕.
어.
음!
맛있지?
음! 와, 개맛있습니다. 와, 이게 완탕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비주얼을 보면은 거의, 거의 이거 이 정도면 불닭볶음면 완탕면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 진짜 불닭 맛인데? 와, 와, 제대로 제대로다.
완탕 너무 어. 아, 나 야. 아리조나 그린 티가 참 맛있었는데. 아니 아리조나 하나 더 카페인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어, 여기는 완탕 맛집인 것 같아서 다음에 홍콩으로 오시게 된다면 꼭 완탕면을, 완탕국을 시켜 드시길 기원합니다.
알았어, 한국으로 왔어.
저번 주에 왔다가 한 바퀴 돌았어.
For the afternoon, I just go to the
술이 많네요.
Hospital. Oh shit.
한번 먹어볼게요.
음. What is this? Oh, I love this one. 트리니다드 럼. 이거 존나 맛있더라.
와, 이거 완전 맛있노?
그거 blended malt.
아, 제가 방금 먹은 술이
오, 홍콩 위스키.
이겁니다.
괜찮네.
네, 이제 어, 친구가 이제 아버지 선물 드릴 위스키를 좀 사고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아마 홍콩 여행은 이걸로 끝일 것 같습니다. 크게 많이 볼 것도 없어서 뭐 완, 맛있는 완탕면 한번 먹었고 그리고 에그타르트도 한번 먹었기 때문에 할 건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마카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제 마카오로 돌아가는 페리에 탑승했고요. 원래 퍼스트 클래스가 사백, 여기로 사백 달러인데 여기 앞에 가보시면 암표, 암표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구매하시면 이백오십 달러에 이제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다시 마카오로 돌아갈 예정이고요. 네, 퍼스트 클래스 간식이 나왔습니다. 맥주는 버드와이저, 그리고 또 어, 레, 레몬 크래커, 그리고 감자칩 이렇게 나왔네요. Cheers.
아, 저렇게 눈으로 저렇게 얘기하는 거 너무 많이.